오늘은 우리 강아지들 갈비를 먹고 이 뼈다귀를 줬는데요. 저 슬림이 완전 가만히 있어, 선자임. 슬림이 대장이에요. 다 지가 갖다 뜯어먹고 뼈다귀만 남겨서 이제 클린하고 선자임만 주는 거예요. 완전 이렇게 두 마리를 제압하는 거 보니까 무서울 정도예요. 완전 우리 클린 목을 갖다 물어갖고 완전 못 먹게. 응, 알았어, 알았어, 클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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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아지. 응. 아주 슬림은 문도 열줄 알죠? 하여간 이 세 마리 중에 제가 제일 큰 애이긴 한데 제가 대장인가 봐요. 근데 어려서부터 우리 슬림은 기가 섰어요. 다른 애들은 기가 쓰지 않았었는데 쟤는 기가 쓰더라고. 근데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기가 쓰는 애들이 항상 선두더라고요. 뭔가 그게 있나 봐요. 잘은 모르지만. 그래서 슬림은 강아지 때부터 기가 서갖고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보니까 계속 아이들을 완전 대장 노릇을 하더라고요. 우리 선자임이에요. 저렇게 슬림이 먹고 남은 <laughs> 뼈다귀만 얘네는 뜯어요. 우리 클린은 이렇게 제일 약해갖고 클린은 제일 약하기도 하지만 얘는 좀 지혜로워요. 한 템포 항상 늦게 그냥 뒤에서 지켜보다가 말을 제일 잘 듣는 애예요. 우리 클린이에요. 어휴, 어휴. 그래도 덤빌 땐 덤벼요, 클린이. <laughs> 얘네 보세요, 얘네. 지금 우리 젤리는 공 갖고 계속 놀자고 왔다 갔다 하는데 얘네는 뜯느라고 바빠요. 알았어, 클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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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침마다 저렇게 운동시키고 나면요, 풀밭에 가서 얘네가 볼일을 잘 봐요. <laughs> 우리 젤리는 또 쳐다보고 있고, 축구를 많이 해서 이제 힘든가 물 먹고 놓고. 젤리 공 차달라고? 알았어. 니네들도 축구 연습해. 아이고. 우리 젤리는 벌써 축구를 한참 놀아가 축구를 한참 해서 숨이 차요. 그렇지. 빨리 차라고? <laughs> 빨리 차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찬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가 저렇게 안 차면 코를 갖다 계속 밀어요. 빨리 차라고. 때로는 구호도 해요, 우리 젤리가.